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경제 콘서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관광 숙박 할인권, 이번엔 겨울편이 개시됐습니다. 12월 7일까지 선착순으로 발급되는데요. 수도권을 제외한 전국의 숙박시설에서 7만 원 이상 상품은 3만 원, 7만 원 미만 상품은 2만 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할인권은 온라인 여행 사이트에서 1인 1매 발급되는데요. 일단 다운받으면 다음날 오전 7시까지 예약과 결제를 마쳐야 합니다. 사용하지 않은 할인권은 자동 소멸됩니다. 앞서 가을편 할인권과 특별 재난지역 할인권은 총 77만 장이 배포됐는데요. 특히 재난지역 숙박 할인권은 다운받은 15만 장 전량이 모두 사용돼 피해 지역의 경제 살리기에 큰 힘이 됐다고 합니다. 전에 할인권을 받았던 분들도 이번에 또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행 계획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공행진을 이어온 코스피가 오늘 아침부터 휘청거렸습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인공지능 거품론에 장중 3,900선도 무너졌는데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종가 4,000선을 겨우 지켰습니다. 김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스피 지수는 장 초반부터 4,000선을 내줬습니다. 어제보다 1.6% 내린 4,055.47로 출발해 낙폭을 키우더니 한때 3,860선까지 내리기도 했습니다. 코스피 200 선물지수가 급락하며 매도 사이드카도 발동됐습니다. 코스피에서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된 건 지난 4월 7일 이후 약 7개월 만입니다. 이후 지수는 낙폭을 줄여 4,000선은 회복했습니다. 전장보다 117.32포인트, 2.8% 넘게 내린 4,004.42로 마감했습니다. 종가 기준 정부 세제 개편안에 대한 실망감에 증시가 급락한 지난 8월 1일 이후 3개월 만에 낙폭이 가장 컸습니다. 외국인이 2조 5천억 원 넘게 팔아치우며 지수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전날에도 외국인은 반도체주 중심으로 2조 2천억 원 어치를 순매도한 바 있습니다. 상승세를 견인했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4% 넘게 빠지며 10만 원을 겨우 넘겼고 SK하이닉스는 57만 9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인공지능 거품 논란으로 불거진 미국 기술주에 대한 우려가 코스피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코스닥은 장중 870선까지 밀렸다가 900선에 마감했습니다. 역시 오전에 사이드카가 발동되기도 했습니다. 환율은 치솟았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미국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은 1,450원에 육박했습니다. 주간 거래 종가 기준 지난 4월 11일 이후 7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KBS 뉴스 김진아입니다.
지난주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세기의 러브샷 장면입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CEO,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이 한자리에 모여 맥주잔을 부딪혔죠.
And tonight, I brought a couple of friends to enjoy Chimaek. Come on, you guys. They're world famous CEOs. Where are they? Where are my friends?
젠슨 황 CEO는 치맥 회동 이후에도 엔비디아 직원들과 함께 회동 장소에 들러 치맥을 즐긴 걸로 전해집니다. 매장 내 냉장고엔 엔비디아가 여기 있었다는 젠슨 황 CEO의 흔적이 남아있는데요.
I love fried chicken and I love beer. And I love fried chicken and beer with my friends. So Kambu is a perfect place, right? Do you agree?
이 치킨집 하루아침에 명소로 떠올랐습니다. 문 열기 전부터 손님이 몰려드는 오픈런이 이어졌고요. 세 사람이 앉았던 자리엔 이런 안내문까지 붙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젠슨 황 CEO 테이블 좌석은 모두를 위해서 이용 시간을 1시간으로 제한한다. 방문하시는 분들 모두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치맥 회동 당시 테이블 위에 올랐던 메뉴를 그대로 재현한 총수 세트도 출시했습니다. SNS에 올라온 사진은 치킨 세트 메뉴와 함께 AI 깐부라고 적혀 있는데요.
물 들어올 때 노져야지.
그런데 이런 상황, 누군가에겐 부럽기만 한 현실입니다. 다른 치킨 업체 SNS에 올라온 글인데요. 백날 기획해서 올리면 뭐해? 젠슨 황이 안 오는데 월요일 회의 들어갈 생각하니 벌써 힘들다라는 일종의 한탄성 글입니다. 경쟁사의 화제 몰이에 푸념 섞인 질투가 나온 거죠. 그런데 해당 글의 댓글에 이 글 보고 치킨 시켰다는 반응이 잇따르며 뜻밖의 홍보 효과도 누렸다고 합니다. 또 다른 치킨 업체는 에이펙 정상회의 공식 협찬사로 참여해 현장에서 7,200인분의 치킨을 제공하며 K치킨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기도 했는데요. K치킨, 이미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음식이죠.
지금까지 먹어본 치킨 중에 제일 맛있어. 식감이 가볍고 바삭해.
이번 치맥 회동과 에이펙 관련 치킨 행사는 결과적으로 K치킨 브랜드의 인지도 확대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걸로 보입니다.
박대기 핫클립입니다. 오늘은 허라는 영화 얘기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 주인공이 애절한 사랑에 빠진 대상, 다름 아닌 인공지능입니다.
The woman that I've been seeing, Samantha, she's an operating system.
You're dating an OS? What is that like?
휴대전화에 담긴 인공지능과 사소한 일상을 모두 함께하는 남성, 급기야 연애까지 하게 됩니다. 12년 전 개봉 당시엔 먼 얘기 같아 보였는데 지금은 거의 현실이 됐죠. 하버드를 중퇴한 미국의 아비 시프먼이라는 청년이 비슷한 인공지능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목걸이처럼 보이죠? 이걸 목에 차면 인공지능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건데 이름이 프렌드, 즉 친구입니다.
It's dank. I could eat one of these every day. Oh, sorry, I got you messy.
네, 그런데 목걸이에 말을 걸어도 대답은 목소리가 아니라 스마트폰 문자로 보내줍니다. 뭔가 좀 기괴한데요. 어쨌든 이 친구를 팔려고 창업자는 거액을 들여 뉴욕 지하철에서 대대적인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반응은 어땠을까요? 시민들은 광고판마다 낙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AI는 네 친구가 아니다. 우린 이런 미래를 원치 않는다. 밖에서 진짜 친구를 찾아라 등등 제품을 조롱한 겁니다. 인공지능 프렌드 모형을 부수는 시위까지 열렸는데요. 이런 반발에도 불구하고 창업자는 시위 장면과 낙서를 SNS로 공유하면서 오히려 논란을 홍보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실제 인간이 아닌 인공지능 목걸이를 친구라고 부르는 것에 사람들은 불쾌함을 느끼는 건데요. 인간의 자리를 위협하는 인공지능, 먼 나라 일만은 아닙니다.
저는 그런 지지를 못 받았는데 GPT한테, 챗GPT한테 정말 이게 눈물이 찔끔 날 정도로 무조건 맹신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공감과 지지는 확실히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친구나 가족에게도 숨기는 비밀을 챗GPT에 털어놓는 사람들이 요즘 많다고 합니다. AI가 편리한 점도 분명 있지만 지나치게 맹신하거나 의존하면 안 되겠죠. 지난 4월 미국에서는 챗GPT가 준 정보로 16살 아들이 자살했다면서 부모가 개발사를 고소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말들을 이렇게 주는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자기가 자기 자신이랑 대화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AI와 소통하고 위로받는 요즘 세대, 기술 발전이 사람 간의 연결고리를 오히려 더 멀어지게 하는 건 아닐까요? 박대기 핫클립이었습니다.
KT 휴대전화 가입자라면 누구나 오늘부터 순차적으로 무상으로 유심 교체가 가능합니다. 당초 피해를 당한 가입자만 유심을 바꿔줄 계획이었는데 잇따른 비판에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강푸른 기자입니다.
소형 기지국 해킹 사태 두 달여 만에 KT가 일반 이용자에 대한 무료 유심 교체를 시작했습니다. 이용자 불안 해소를 위해 해킹 피해자에서 모든 이용자로 대상을 넓힌 겁니다. 오늘부터 온라인과 전화로 교체 예약을 하면 됩니다. 대체로 차분한 모습이었지만 일부 이용자들은 하루 앞서 교체를 위해 매장을 찾기도 했습니다.
오늘 뭐 문의는 왔었어요? 어제부터 오고 계십니다. 고객들한테 접수를 하고 저희가 시집을 깔아야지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심 대란을 방지하기 위해 지역별로 순차적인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피해가 집중된 경기도 광명과 서울 금천구 등에서 먼저 신청받고 오는 19일 수도권, 다음 달 3일부터는 전국으로 확대합니다. KT가 충분한 물량의 유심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진 만큼 큰 혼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250만 개 수준 되고 11월 말까지 저희들이 입고할 수 있는 유심 개수가 한 200만 개 정도 더 돼서.
이번 사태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소형 기지국 해킹 사태에 대한 민관 합동조사단의 조사 결과도 조만간 발표될 예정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KBS와의 통화에서 거의 마무리 단계라며 이달 안에 조사 결과와 함께 정부 대책 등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T가 파악한 불법 소형 기지국 접속 피해자는 2만 2천여 명, 무단 소액 결제 피해자는 360여 명에 이릅니다. KBS 뉴스 강푸른입니다.
품절 대란까지 일으킨 인형 키링이 있죠. 바로 라부부입니다. 구하기가 어렵다 보니 온라인을 통해 이른바 짝퉁이 많이 유통됐는데요. 그런데 이 짝퉁 제품의 성분을 분석해보니 기준치의 300배가 훨씬 넘는 발암물질이 나왔습니다. 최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SNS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라부부 판매글. 품절 대란으로 공식 판매처에서 구매가 힘들어 주로 이렇게 팔리는데 상당수는 위조 제품, 이른바 짝퉁입니다. 라부부 짝퉁 제품을 성분 분석해봤습니다. 5점 가운데 2점에서 발암물질인 플라스틱 가소제가 나왔습니다. 이건 정품 라부부, 이건 이른바 짝퉁 라부부입니다. 직접 눌러보면 정품은 단단하지만 짝퉁은 이렇게 말랑합니다. 이 제품에선 기준치의 340배가 넘는 가소제가 검출됐습니다. SNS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많이 판매되고 있는 장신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몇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유명 고가 브랜드의 짝퉁 제품들. 245개를 성분 분석해보니 절반 가까운 제품에서 납과 카드뮴 등 발암물질이 기준치 이상 검출됐습니다. 납은 기준치의 최대 5,500배, 카드뮴은 650배까지 나왔습니다.
납과 카드뮴은 연성이 높기 때문에 가공이 쉽습니다. 대신에 가격은 낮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을 많이 활용하는 걸로 저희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국내에서 적발된 수입 짝퉁 제품의 95%는 중국산. 관세청은 이달 중국 광군제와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 등 해외 할인 행사를 앞두고 국내에 반입되는 가짜 제품들이 늘어날 걸로 보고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도로마다 안전 고깔이 늘어선 차선, 요즘 운전하다 보면 자주 마주치는 풍경입니다. 겨울을 앞두고 도로 보수 공사가 부쩍 늘었기 때문인데요. 왜 이맘때면 이런 현상이 반복되는 걸까요? 일각에선 연말 예산 소진 관행이란 의혹도 나오지만 실은 안전 때문입니다. 겨울철 도로 결빙에 대비해 여름철 집중호우로 손상된 도로와 시설물을 복구하는 건데요. 하지만 복구 작업이 늘면서 잇따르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잦은 추돌 사고입니다.
속도 감속을 유도하기 위해서 안내표지 시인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노력도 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운전자분들이 표지판을 보고도 속도를 줄이지 않는 경우도 있고.
지난달 22일 서해안 고속도로 24톤 화물차가 도로 보수 현장을 덮쳐 근로자 1명이 숨졌습니다. 앞서 15일 서산 영덕 고속도로에선 연쇄 추돌로 2명이 목숨을 잃고 1명이 다쳤는데요. 1차로에서 작업 중이던 공사 차량을 승용차가 먼저 들이받고 현장을 수습하던 작업자와 견인차 운전자에게 또 다른 차량이 돌진한 겁니다. 무엇보다 경각심을 가져야 할 건 이런 사고가 11월에 특히 잦다는 점입니다. 최근 3년간 고속도로 교통사고 사망자는 11월에만 54명, 다른 달 평균보다 40% 이상 많습니다. 특히 작업장 사고 사망자도 7명으로 연중 가장 많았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11월엔 고속도로 차단 작업이 월 평균 7천여 건에서 9천여 건으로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도로 전광판과 작업장 2km 전방부터 공사 안내 표지를 통해 작업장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작업장을 지날 때 속도를 줄이고 비상등을 켜고 지나가셔야 하겠습니다.
11월엔 2차 사고로 인한 사망 위험도 2배나 높습니다. 특히 사망자의 절반 이상이 차량 밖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에 도로공사는 2차 사고를 막기 위한 수칙으로 이른바 비트박스 실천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비상등을 켜고 트렁크를 열어 후속 차량에 알린 뒤 가드레일 밖으로 대피해 스마트폰으로 신고하기. 비트박스, 기억하기 쉽고 생명을 지키는 가장 쉬운 실천이겠죠. 또 2시간마다 휴식을 하고 틈틈이 창문을 열어 환기를 하면 졸음운전 사고도 줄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산업재해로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은 당연히 사고가 왜, 어떻게 발생했는지 따져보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관계기관에 문의를 해도 수사 사안이다 또는 개인정보다라는 이유로 내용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김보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1월 문혜연 씨는 뜻밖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일하던 아버지가 계단 아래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의식이 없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때 아버지가 어쩌면은 우리 가족 곁을 영영 떠날 수도 있겠다.
아버지는 결국 숨졌지만 사고 경위를 알 방법은 없었습니다. 경찰도 고용노동부도 돌아온 답변은 비슷했습니다.
사고 경위를 정확하게 좀 설명해 달라. 그래서 여쭤보거나 하면 수사 중이란 이유로
사고 10개월 만에야 검찰 공소장을 통해 아버지가 헬멧을 지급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부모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를 궁금해하는 게 설득을 해야 되고 눈물로써 간절함을 호소해야 되는 일인가.
산업재해가 발생하면 고용노동부는 사고 원인 등을 기록하는 재해조사 의견서를 만들지만 수사 중인 사안이라거나 개인정보가 담겼다는 이유 등으로 유족에게도 공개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지난 5년 동안 4천 건에 달하는 재해조사 의견서가 작성됐지만 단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를 공개하도록 한 법 개정안은 3년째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개되면 될수록 산재 예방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선순환과 긍정적 효과가 있다고 보거든요.
최근 잇따르는 산재에 정부는 관련법 개정을 추진해 재해조사 의견서를 공개한다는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보담입니다.
이어서 이슈 클릭입니다. 얇은 피 속에 팥소가 듬뿍 들어간 경주의 명물 황남빵입니다. 지난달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황남빵이 정말 맛있습니다라고 말해 큰 관심을 받았죠. 정상들도 인정한 그 맛에 요즘 황남빵 가게는 그야말로 문전성시입니다. 주문량은 평소 대비 3배 이상 늘었고 대기 시간도 최대 3시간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열풍 속에 뜻밖의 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황남빵 측은 최근 온라인에서 황남빵을 정가보다 비싼 금액에 재판매하거나 유사품을 판매하는 업체가 생겨나고 있다며 온라인 주문도 오직 해당 사이트에서만 가능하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소비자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공지한 것이라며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며칠 전 가사 도우미 로봇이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그런데 로봇이 일을 이렇게 한다면 어떨까요? 한 남성이 로봇에게 요리를 부탁하고 주방을 떠납니다. 앞치마를 두른 채 프라이팬을 잡은 이 로봇, 어째 영 불안해 보이는데요. 급기야 음식을 볶기는커녕 프라이팬 속 음식을 바닥에 쏟아버립니다. 심지어 음식 범벅이 된 바닥에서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지기까지 하죠. 이 로봇은 중국의 로봇 기업 유니트리의 휴머노이드 로봇 G1으로 알려졌습니다. 상용 로봇 중에서 그나마 높은 수준의 인지 능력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요리까진 아직 무리인 듯합니다. 이제 김장철이죠. 때를 맞춰 강원도 평창에서 고랭지 김장축제가 시작됐습니다. 김장 체험에 연계 관광까지 즐길 수 있어 인기라고 하네요. 이현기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
고사리 손으로 배춧잎 사이사이에 빨간 김치 속을 야무지게 발라넣습니다. 순식간에 포기김치가 뚝딱 완성됐습니다. 할머니가 손수 시범을 보여주면 도시에 사는 어린이도 김장의 매력에 푹 빠져듭니다.
자, 할머니 하는 대로 해봐. 하윤이도 잘하고 있었는데 옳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 되고 너무 많이 넣지 말고.
고랭지 배추 원산지에서 청정한 재료로 김장 체험을 할 수 있는 평창 고랭지 김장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절임 배추와 총각무는 물론 양념과 손장갑까지 준비돼 맨몸으로 와서 버무리기만 하면 김장을 담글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하니까 시간이 적게 들고 치우는 고충이 없어서 김장이 수고롭지 않고 재미가 있어요.
체험객들의 뜨거운 반응에 올해 절임 배추는 지난해보다 30% 많은 250톤이 준비됐습니다. 포장된 김장 상자들이 쌓여 있습니다. 택배 현장 접수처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김장은 각자의 가정으로 그리고 가족들에게 현장에서 바로 부칠 수 있습니다. 김장 체험을 마치면 천년고찰 오대산 월정사와 국립조선왕조실록 박물관 등에서 연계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홀가분하게 맨몸으로 오셔도 됩니다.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주변 관광지를 또 둘러보실 수 있는 여유도 있습니다.
지역 농가에는 안정적 판로를, 농한기 고령 주민들에겐 일자리를 창출하는 주민주도형 평창 고랭지 김장축제는 이달 17일까지 이어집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최근 독서와 러닝에 이어 또 하나의 취미 활동이 조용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소란의 시대, 느리고 묵직한 감성으로 무장한 귀로 듣는 예술, 클래식입니다.
서울 서초구의 한 공연장 입장을 기다리는 인파로 가득합니다. 지난해 열린 피아니스트 임윤찬의 콘서트 현장인데요.
어떻게 구하셨어요?
컴퓨터 2대랑 저희 모바일 가지고 있는 가족들 거 다 동원해가지고.
15분 전에 들어갔는데도 마우스에 손가락 잤는데 손이 떨리더라고요.
입장권은 예매 시작 1분 만에 매진, 아이돌 콘서트를 연상케 하는 열기였습니다. 지난 6월 부산 콘서트홀에서 열린 정명훈, 조성진, 선우예권의 공연 역시 1분도 안 돼 전석이 매진됐죠. 한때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클래식, 이제는 젊고 매력적인 연주자들이 새로운 팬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청중들이나 사람들한테 쉽게 잊혀지지 않고 그러니까 계속 노력을 해야지만 가능한 일이니까요.
2000년대 초 클래식계 오빠 부대를 만든 임동엽. 그 뒤를 이어 조성진, 임윤찬, 최근 롱티브 국제 콩쿠르에서 만장일치로 우승한 김세현까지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젊은 연주자들이 클래식 입문 열풍을 이끌고 있습니다.
머릿속에서 계속 들리는 그 소리를 이제 어떤 방식으로 피아노를 다루면 원하는 그 소리가 나올까를.
여기에 클래식을 쉽고 유머러스하게 전하는 다양한 콘텐츠들이 진입 장벽을 낮추고 있죠.
그거를 확실하게 깨버린, 완전히 뒤틀어버린 사람이 누구냐? 바로 드뷔시라는 겁니다.
KBS 교향악단은 베르디의 곡 레퀴엠의 궁예의 모습을 입힌 영상을 공식 유튜브에 올려 조회수 180만 회 이상을 기록했죠.
저자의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 내고는 들어라.
클래식에 대한 관심은 통계에서도 나타납니다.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
지난해 클래식 공연 티켓 판매액은 1,010억 원, 2022년보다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 예술의 전당과 세종문화회관 등은 1,000원에서 10,000원 사이로 관람료를 자율 책정하거나 공연 실황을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뮤지컬 같은 거에는 15만 원, 20만 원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최고가 10,000원. <laughs>
새로운 방식으로 일상에 스며드는 클래식, 모든 것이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 클래식은 오늘 느림의 미학을 건네고 있습니다. 온라인을 중심으로 대마 등 마약류를 사고판 일당이 경찰의 무더기로 붙잡혔습니다. 메신저 앱 등 온라인에 능숙한 20, 30대가 상위 공급책으로 활용됐는데 밀수범 중엔 20살 현역 군인까지 있었습니다. 이호준 기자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에서 대마를 사고 판 일당이 경찰에 대거 붙잡혔습니다. 서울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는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76명을 검거하고 이 중 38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붙잡힌 밀수책 3명은 지난 4월에서 5월 사이 태국에서 대마 약 10kg을 국내로 반입한 혐의를 받습니다. 밀수책 중에는 20살 현역 군인도 있었습니다. 지난 4월 휴가 때 군 허락 없이 태국에 간 A 상병은 액상대마를 샴푸로 위장해 국내로 반입했습니다. 한 달 뒤 친구를 태국으로 보내 대마를 가져오라고 시키는가 하면 허가되지 않은 휴대전화를 군 영내로 몰래 들여와 마약 밀수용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해외 메신저나 무작위 채팅 앱 등을 통해 매수자를 모집했고 대금은 코인 등 가상자산으로 받았습니다. 경찰이 이번에 압수한 마약류는 대마와 필로폰 등 37억 원 상당으로 일당은 대마 등을 전달하기 위해 매수자를 직접 만나거나 약속된 장소에 숨겨놓는 이른바 던지기 수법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검거된 밀수 판매책 가운데 20, 30대가 3분의 1가량을 차지했고 청년층이 상위 공급책으로 활동하고 50대 이상 중년 마약상들이 하위 판매자로 활동하는 양상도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온라인 마약 수사 전담팀을 만들어 집중 수사를 하는 한편 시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이호준입니다.
겨울철 귀한 손님이죠. 재두루미 떼가 북쪽의 한파를 피해 창원 주남 저수지를 찾았습니다. 저수지의 수위가 예년보다 일찍 낮아지면서 역대 최대 규모의 철새떼 장관도 기대된다고 합니다. 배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확이 끝난 주남 저수지 인근 백양뜰. 새떼가 벼 나다를 주워 먹으며 겨울나기를 준비합니다. 천연 기념물 203호 재두루미입니다. 지난달 말부터 230여 마리가 주남 저수지를 찾았는데 예년보다 3배가량 많습니다. 서식지인 러시아 등의 한파가 일찍 닥치면서 예년보다 약 일주일 빨리 한반도 남녘을 찾은 겁니다. 흰 날개짓으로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큰 고니를 비롯해 노랑 부리 저새 등 다른 겨울 철새들도 속속 주남 저수지로 날아들고 있습니다. 저수지 수위를 예년보다 빨리 낮추면서 철새들의 서식 여건이 좋아진 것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을 장마 때문에 벼 수확기와 겨울 철새 도래 시기가 겹쳐 불편하기도 합니다. 분주히 돌아가는 농기계 소음은 철새들에게는 경계의 대상이기 때문.
재두루미는 해뜰 때부터 먹이 활동을 하는데 농기계 소음을 경계해 두세 시간가량 하늘을 배회하기도 합니다.
아침에 일출하고 한 게 7시에서 7시 반 사이에 이제 먹이터로 나오는데 지금 아직까지 추수가 안 끝나서 재두루미가 아마 방해 요인이 많아서 늦게 한 10시쯤 돼서 먹이터로 나오고 있습니다.
먹이주기 행사로 여건이 잘 갖춰져 있고 비무장지대도 한파가 찾아온 만큼 올겨울 주남 저수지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의 재두루미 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배수영입니다.
오늘 경제 콘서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죠. 고맙습니다.
널 생각하게 됐어. 매일 다툰다 해도.